단일화를 하겠다. 한덕수 후보와 단일화를 하겠다.
신속한 타결을 촉구했습니다.
당장 오늘 저녁, 내일 아침 하자는 거죠.
이에 김 후보는 단일화 의지를 밝히면서도
한 번도 단일화를 안 한다는 적은 없습니다.
후보가
단일화 협상 방식에 거듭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선거운동도 안 하고 등록도 안 하겠다, 이 말씀 아닙니까? 그냥 자리를 내놔라는 거죠.
이른바 당심을 두고도 두 후보는 충돌했습니다. 한 후보는 당심을 강조했지만
거의 뭐 팔십칠 퍼센트가 단일화를 우리 후보님하고 저하고 해라.
김 후보는 자신이 경선에서 선출된 후보라고 맞받았습니다.
공식 후보로 다 확정한 다음에 이거 뭐 하는 일이냐.
팽팽한 기싸움 반응도 나왔습니다.
자기는 입당도 안 한 정당에서 결정
결국 대화는 한 시간여 만에 종료됐습니다.
회의는 이 정도에서 끝나는 게.
좋습니다.
회동에 앞서 국민의힘 지도부와 일부 의원들은 두 후보의 꽃다발을 전달하며 후보 등록 전 단일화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유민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어제 경제 오 단체장과 만나 경제, 경제를 살리는 건 기업이라며 주 사 점 오 일제 도입도 밀어붙이지 않겠다고 친기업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이 후보는 오늘은 영남 지역을 찾습니다. 방준원 기자입니다.
경제 오 단체장 간담회에 참석한 이재명 후보. 성장 동력이 떨어졌다는 기업의 목소리에 경제 회복의 중심은 기업에 있다며 정부의 지원을 강조했습니다.
지금껏 하던 방식대로 계속해서 해서는 성장을 계속 일으킬 방법이 거의 없다.
민간 영역의 전문성과 역량을 믿고 어, 정부 영역이 그걸 충실히 뒷받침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가지 않으면 이 어려운 상황들 이겨내기 어려울 것이고.
공약인 정년 연장과 주 사 점 오 일제에 대한 우려가 나오자
기업의 경쟁력을 떨어뜨리고 대중소기업 간 양극화를 심화시킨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점진적인 도입을 약속했습니다.
확 시행을 해버리지 않을까 그런 걱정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경제 전문 유튜버들과 만나 중도층 공략에도 나섰습니다. 주식 장기 보유자에게 세제 혜택을 주고 부동산은 세금으로 억제하기보단 공급 확대가 해법이라고 말했습니다.
굳이 집을 사겠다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 말리지 말자. 막 굳이 막 그 세금 막 때려가지고 억누르고 이런 거 하지 말자. 그 시장을 놔두고.
미국의 관세 정책은 관세가 아닌 다른 것을 올리기 위한 것이라며 우리 카드를 얘기하기 전에 트럼프 대통령의 진짜 카드가 뭔지 봐야 한다고 밝혔습니다.